자, 이거 보니 갑자기 원이 나왔어, 원. 자, 얘가 지금 A가, A의 좌표가 얼마? A 좌표, A가 T, 영이야. 얘가 T, 영이고, T, 영. B의 좌표가 주어졌는데 B가 T, T제곱이래. T, T제곱. 그러면은 뭐야? A하고 B하고 X, X좌표가 똑같은 얘기지? 똑같으니까 뭐겠어? 이렇게 선을 그리면, 선을 그리면 얘가 직각이네, 직각. 여기 직각. 이렇게 같은 X좌표니까. 그러면 원에서, 원에서 이렇게 B하고, 비에이와 오에이가 직각이라는 얘기는 여기 B하고 O를 이으면, 이렇게 이으면, 이으면 얘가 지름. 얘가 지름이네, 지름. 얘가 지름. 여기 중심이 있겠네. 센터. 여기 C라고 할게. 센터가 여기 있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색칠한 부분의 넓이 에스티는 이렇게 구할 거야. 일단 이렇게 구할게. 반원 넓이, 반원. 반원의 넓이를 구해서 반원 넓이. 넓이에서, 반원의 넓이에서 요만큼 있죠. 여기 하얀 부분 있죠. 하얀 부분. 반원은 이렇게, 이렇게 전체가 반원인데 거기서 하얀 부분을 뺄 거야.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를 에스원 할게. 여기를 에스원 할게. 에스원. 에스원 넓이를 뺄게. 이렇게. 반원 넓이, 이만큼 반원 넓이에서 에스원을 뺀다. 자, 반원 넓이는 요게 지름. 자, 반지름부터 구해야 되겠지? 반지름 R은 얼마야? 오비의 반이니까 오비의 길이에 이렇게 반이지? 나누기 이. 그러면은 오비의 길이는 얼마니? 영, 영과 T, T제곱과의 거리는 거니까 오비의 길이는 루트에 T 빼기 영의 제곱, T제곱 더하기 T제곱 빼기 영의 제곱, T네제곱. 여기 오비의 길이고 나누기 이렇게 여기 R이야. 반원 넓이는 파이 R제곱이니까 파이 곱하기 이거 제곱해야 돼. 사분의 T제곱 더하기 T네제곱. 어머나, 이게 반원 넓이네. 이렇게 반원 넓이 구했어, 일단. 그 다음 에스원 넓이는, 에스원 넓이는 어떻게, 에스원 넓이는 어떻게 구하니? 조금만 요거 하얀 거 보. 저거는 이렇게 구할게. 삼각형 넓이에서, 삼각형 넓이, 직각, 여기가 O, A, B. 삼각형 넓이에서 뺄게. 여기 밑에 부분을 뺄게. 여기 정적분 영부터 A, T까지 X제곱 dx 이렇게. 요 하얀, 여기 부분 착실할게. 여기, 여기 넓이, 여기 에스원인데 요 넓이는 어떻게 구해? 삼각형 넓이에서 요거를 뺀다. 정적분을. 삼각형 넓이는 여기가 T고 여기가 T제곱이지? 그러면 이분의 일 T의 세제곱 마이너스 정적분 삼분의 일 X 세제곱에 영부터 T까지 정리하면 이분의 일 T 세제곱 빼기 삼분의 일 T 세제곱이니까 정리하면 육분의 일 T 세제곱. 좋았어. S 나온다. S는 자, 반원 넓이 요거. 어머나, 이거 뭐 이래요? 요게 이제 한 개 넓이지, 원. 자, 이 한 개 넓이니까, 한 개 넓이니까 반원 넓이는 어떻게 구해? 반 나눠야지. 팔분의, 팔분의 파이, 팔분의 파이. 요거 한 개 넓이. 요거는 한 개 넓이, 한 개 넓이를 구한 거고, 반원 넓이는 반 나눠서 팔분의 파이, 파이가 왜 이래 이거. 팔분의 파이 가로하고 t제곱 더하기 t제곱, 여기에서 뭘 뺀다고? 하얀 부분 에스원 육분의 일 t세제곱, 여기 S, S는 S, 에스티. 자, S prime 가는 거는 S 미분해. S prime t는 S prime, S prime T라고 S prime t는 자, 미분하자. 팔분의 파이에 자, 이렇게 아, 미분하면 그냥 쓸까? 팔분의 파이 가로하고 이티 더하기 사티의 세제곱 미분한 거니까 빼기 이분의 일에 t제곱 미분한 거지? 자, 얼마 대입해? 일을 대입해. 일은 얼마야? 팔분의 파이 곱하기 얘가 육인가? 팔분의 육 파이 더 빼기 이분의 일. 그럼 얘가 사분의 삼이니까 정리하면 사분의 삼 파이 빼기 이. 자, 계산은 어, 잘 해보시고. 그럼 얘가 P고 얘가 Q니까 P제곱 더하기 Q제곱은 P제곱 더하기 Q의 제곱은 삼, 삼, 구 더하기 사. 그래서 얼마? 십삼. 이렇게 마무리.